내가 방금 잘못 들었나? 왜 너가 욕하는 것처럼 들렸지?
아, 씨발. 제거, 그 다음에 부여, 주문 피해, 주문 피해 없어졌고, 부여. 12번이고 개당 15카로 치면은 300카. 네, 300카우스입니다. 지금 액잘은 125카로 제가 계산하고 있어요. 2액잘 50카 또는 300카입니다. 아, 씨발.
아, 씨발.
180카, 180카, 180카우스네요.
내가 방금 잘못 들었나? 왜 너가 욕하는 것처럼 들렸지?
예?
아, 씨발 그런 거 같은데? <laughs> 내가 잘못 들었나? 아니 나 분명히 아니 나 분명히 아니 나 분명히 이거 죄송해요.
에이, 저 그런 상스러운 말을 당해본 적이 없어요.
제가 한 번만 해볼게요. 아, 씨발 180가 이렇게 나는 얘기가 <laughs>
와,
그죠? 아니 나만 그렇게 들은 거 아니죠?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와, 이거는 진짜 음모입니다, 음모. 아주 추악하고 흉악한 음모예요.
아유, 주몽아 찰지다.
<laughs> 그러니까 진짜 유튜브 돌려보라고요?
찰지네. 남자네 그냥.
이거는 진짜 비디오 판독이 필요하다.
야 진짜 해봐. 나 진짜 그렇게 나는 그래갖고 순간적으로 넌 잘못 들었나? 아니면 뭐 비슷한 단어 뭐가 있나? 이렇게 들었는데 지금 채팅창 보니까 다 그렇게 들었대.
아니, 아니야, 이거는 음모입니다. 자, 비디오 판독 갑니다. 아, 씨발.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180카. 폐 버그 걸렸네.
주몽아 괜찮아. 아, 욕할 수 있지 왜.
와, 이거 너무 억울해. 내 억울함 풀어줄 사람 어디 없나?
아니 너 억울해할 필요가 없어. 왜냐면 너가 정확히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
와,
열받아? 욕해 그럼. 괜찮아.
아, 치명 <laughs> 1티어.
지금 열받은 거지 너. 와, 해. 괜찮으니까 해.
와, 근데 너무 발음이 좋아. 아, 제가 진짜 말도 안 돼가지고 들어봤거든요? 근데 발음이, 네.
정확하지? <laughs> 안 되겠다. 내가 해명을 해줄게. 원래는 180, 아, 이거였잖아. 180 하다가, 아, 이건 180, 아, 180, 아, <laughs> 이거 거야, 그지? 이거지, 맞지?
아, 맞네.
맞아, 이거야. 에이, 저 욕 안 해요. 신경 건드리면 안 돼요, 추봉이. 지금. 욕합니다.
옌병 땀병에.
조심하세요. 지금 추봉이 건드리지 마세요. 다 터지니까 지금.
아, 누구지?
방송이고 뭐고 뭐 게임이고.
화잉이야?
<laughs> 야, 너 방제 바꿔. 건드리면 욕한다고.